你来选歌吧.
选歌吧. 예, 무슨 뜻이에요?
당신이 선곡하세요.
예, 그래요. 두 번째는 아, 你会打麻将吗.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당신 마작할 줄 알아요? 그렇게 그래요. 한국 사람 중, 중국, 한국에는 그 마작이 없어요. 마작하는. 여기 우리는 화투 치고 카드 놀이 하는데, 마작이라는 거는 중국에서 어, 고유적으로 이렇게 전통이 내려오는데, 이렇게 뭐 나무 토막 그리고 장기 토막 같은 걸 그렇게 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쌓는 건데, 어, 그러니까 놀이 문화예요. 놀이 문화. 그래서 <clears throat> 다 중국 사람이면 다 할 줄 알지, 그 못하는 사람 없어요. 예? 한국 사람 카드, 저 화투하고 카드 놀이 못하는 사람 별로 없듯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 다음 따라 한번 해보세요. <clears throat> 니
니 会따
会打麻将吗?
마장마.
예, 무슨 뜻이에요?
당신 마작 할 줄 알아요?
예, 근데 세 번째. 자, 그 다음에 你喜欢看演唱会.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어, 당신 저 연주회나 열린음악회 같은 거 보러 가는 거 좋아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예, 직역하자면 你喜欢看 아주 좋아, 보는 거 좋아한다. 무엇을 좋아하냐? 그런 저 연수, 연차, 연주회나 열린음악회 같은 거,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한국 열린음악회, 뭐, 뭐 또 뭐 노래자랑 이런 거 말하는 거예요. 이런 게 좋아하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다음 따라 한번 해봅시다. 你
니
喜欢看演唱会.
喜欢看演唱会.
예, 무슨 뜻이에요? 그래서?
당신 음악회 보는 것을 좋아하세요?
예, 그래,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또, 또 물어보는 거예요. 아, 你最爱听什么样的音乐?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아, 저, 어떤, 어떤 종류의 음악을 당신은 제일 좋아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음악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고전 음악이나 클래식 음악이나 뭐 재즈나 뭐, 뭐, 뭐 블루스나 이런 음악 장르가 많은데 그 중에 어떤 내용을 좋아하느냐, 어떤 종류의 음악을 좋아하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한번 따라하면. 그래서 직역하자면 你最喜欢听 어떤 음악을 듣기를 좋아하느냐? 당신은 무엇을, 어떤 종, 어, 什么样的 어떤 여, 이, 종류의 음, 음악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한번 따라 한번 해보세요. 你最喜欢
你最
喜欢喜欢爱听你最喜欢爱听
爱听爱听
什么
什么样的
样的呃音乐？
音乐당신이 제일 듣기 좋아하는 것은 어떤 음악입니까?
예, 예, 그래요. 어, 喜欢, 아, 爱, 이거 비슷하지만 하여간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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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조금 더 음악, 하지만, 喜欢, 그러니까 爱, 이거 똑같은 음으로 쓰, 쓰면 되는데, 요거는 책의 교재는 爱听 이렇게 나왔지, 爱听, 어. 예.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이제 음, 대답하기를, 오, 아, 这这首的呃音乐是我最喜欢的类型. 이런 종류, 이, 이런 곡, 이런 곡을 제가 제일 좋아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역하자면 这首, 이 这首는 이 양사 이거 그, 그 하나 둘 셋 이 그 곡을 할 적에는 首라고 해요. 그래서 그래서 이, 이 这首 어, 音乐 이런 음악, 이런 종류의 음악을 나는 좋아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내가 좋아하는 것입니다. 아, <clears throat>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자, 这首
这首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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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音乐
音乐是我
是我喜欢的
喜欢的类型.
类型. 그래요.
저는 이런 형식의 음악을 좋아합니다.
예, 맞아요. 형식, 그런 형식의. 아, 그 다음에는, 자, 이렇게지. 아, 또 물어봐요. 你喜欢 음, 古典音乐还是 어, 流行歌曲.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당신은 저 고전 음악을 좋아하세요? 유행가를 좋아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 직역하자면 이래요.
你喜欢古典音乐. 古典音乐는 클래식 음악 말하는 거예요. 어, 이거 클래식 음악, 고전 음악 말하는 거고, 어, 좋아합니까? 아니면은 流行歌曲, 이건 유행 음악, 유행가라는 게 유행가, 이제 우리 대중음악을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해서 한번 따라 한번 해보실래요? 자, 你喜欢
你喜欢
古典
古典音乐还是
音乐还是流行歌曲？
流行歌曲？
예,
당신이 좋아하는 것은 클래식 음악 또는 대중가요인가요?
예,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이죠. 아, 你常去听音乐会. 아, 당신은 늘창 저, 아, 연창회, 열린 음악회 같은 음악회에 에, 에, 그, 갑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매, 매, 가끔 가는 게 아니고 맨날 그런 연창, 그 연주회나 열린 음악회나 뭐는 뭐 그런 노래자랑 그런데 뭐 해가 있으면 맨날 그게 빠지지 않고 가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常去, 이 常去 맨날 常去 늘창, 常去 听 듣는다. 그러니까 간다는 거와 듣는 거와 비슷해. 가서 들으니까 똑같이 생각하면 돼요. 자, 따라 한번 해보세요. 你
你
常去
常去听音乐会.
听音乐会. 예, 무슨 뜻이에요?
당신은 음악회에 자주 갑니까?
아, 예, 그래요. 이제 다시 한번 자, 위에서 한번 한번 해봅시다. 이제, 이제, 저, 따라하고 삼십 회예요. 그냥 또 시작. 처음부터. 이제 딱 그냥 따라해요. 그냥 따라하고 한번 해석해요. 아, 음. 你来
你来选歌吧.
选歌吧. 예.
당신이 선곡하세요.
예. 또 두 번째, 你会打麻将吗?
你会打麻将吗?
예.
당신 마작할 줄 알아요?
예, 근데 세 번째, 어, 你唱你喜欢
你喜欢看
看演唱会。
演唱会.
예,
당신 음악, 음악회 보는 것을 좋아하세요?
예, 그래요. 그 다음에, 어, 아, 你最爱最爱听什么样的
你你最爱听什么样的
音乐？
音乐？
예, 이게 무슨,
당신이 제일 듣기 좋아하는 것은 어떤 음악입니까?
예, 그래요. 아, 这首
这首
呃音乐
音乐是我喜欢的类型。
是我喜欢的类型。네,
저는 이런 형식의 음악을 좋아합니다.
예. 그다음에 你喜欢
你喜欢
古典音音乐还是
古典音乐还是
流行歌曲？
流行歌曲？
예,
당신이 좋아하는 것은 클래식 음악 또는 대중가요인가요?
예, 그래요. 그 다음에 你常去听
你常去听听
听音听音
听音乐会。
乐会。예,
당신은 음악회에 자주 갑니까?
예, 그래요. 그 이제 이게 이제 어, 중국 사람들은 또 저 연창회라고 해가지고 演唱会가 이게 열린 음악회 말하는 게 중국의 노래 프로그램이 있으면은 그런 걸 가지고 이제 演唱会 이걸 그걸 하고 古典音乐 이거 古典音乐는 고전 음악인데 고전 음악은 저 클래식 말하는 거예요. 베토벤이나 자 모차르트 이런 서양의 모든 그 서구식으로 되어 있는 그런 음악 그런 걸 가지고 이제 고전 음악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클래식 음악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流行歌曲, 이거는 유행가예요. 중국에도 유행가도 있고 그런 그 우리 한국 사람하고 똑같아. 어, 한국의 고유 음악도 가곡이 있고 음악 장르가 비슷해. 아, 중국에는 음악이 에, 음, 음악을 보면은 대충 이제 러시아 쪽에 그 어, 러시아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 러시아 고전 클래식 음악이 많이 나와요. 차이코프스키나 그런 거 있고, 한국에는 뭐 대충 저 서양의 유럽의 모든 그 작곡가 뭐 베토벤, 모차르트 뭐, 뭐 세계 좋은 그런 음악을 다양하게 받아들여 가지고 하고, 流行歌 지금 유행가는 중국의 유행가, 한국의 유행가 똑같이 그렇게 그런 곡으로 나와요. 다 음률은 좀 달라도 비슷해. 그래서 아 그런 거 있고, 음, 중국의 마작을 갖다가 중국에는 마장이라고 그러는데 이거 마장이 이거 마작이에요. 마작, 마작. 한국 사람들은 그걸 가지고 이제 우리 그런 식으로 이제 놀이하는 문화가 이제 구점 내면 그런 걸 하는데, 한국은 손 다 대면 화투를 하거나 카드 놀이 하는데, 중국의 카드 놀이는 한국 카드 놀이랑 비슷해요. 카드 놀이는 같은데, 화투하고 화투.